to부정사의 주어를 뭐라고 한다고 했어? 의미상 주어라고 한다고 했죠. to부정사도 시제가 있는데 to부정사의, to부정사 일반적으로 to 플러스 동사원형이지만 to부정사의 과거형은 어떻게 돼?
To have B.
to have 어, 피피가 되는 거지. 이거 하는 거야. 의미상 주어를 표현할 때는 for로 표현하는 게 원칙이죠. 사람의 성격일 때 뭘 표현한다? of로 표현한다. 그리고 다 했네요. 근데 확인만 해볼게요. 좀 정확히 이제 확인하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녀가 결정했죠. 다이어트를 하기로. 결정한 거 누구야?
그녀.
그녀죠. 다이어트 하는 거 누구야? 그녀죠.
그녀.
주어랑 의미상 주어랑 일치하니까 따로 써줄 필요가 없는 거지.
음.
알지? 밑에 봐. 오랜 시간이 걸린대. 동사가 얘고 주어는 얘지. 근데 뭐 읽는데, 이 소설을 읽는데 오랜 시간이 걸린대. 근데 누가 읽는 거야?
네,
모르지. 특정하지 않지. 특정하지 않을 때는 굳이 써줄 필요가 없는 거지. 알지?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아, 나는 설득했대, 리타에게. 뭐 할 거 설득했어? 그녀의 마음을 바꿀 거 선택했죠. 설득한 건 나지.
네.
바꾸는 건 누구야? 리타지. 얘는 목적어기도 하고 의미상 주어기도 한 거지.
네.
그러니까 따로 써주지 않은 거죠. 여기다 써줬다고 또 for 리타를 또 쓸 필요는 없잖아. 그치? 네, 이렇게 되고요. 의미상 주어를 이렇게 따로 써줄 필요가 있을 때 뭐라고 써준다? for 의미상의 주어로 써준다. 그녀의 시는 너무 어렵다. 이해하기에. 누가 이해하는 거야?
네.
내가 이해하기 어렵다는 거야. 나를 명확히 써준 거지. 의미상 주어죠. 그치? 네, 이거 중요하죠?
Of.
근데 사람의 성격일 때는 앞에 사람의 성격이 왜 of는 어떤 뜻이니? 뭐뭐 중에라는 뜻이 있지.
네.
맞죠? 그리고 어떤 사람에 나오면 그 성격은 그 사람의 일부분이지. 그 사람 중에 하나의 성격일 뿐이잖아. 그래서 of가 붙는 거야. 뭔지 알겠어?
네.
네, 그래서 친절했다, 그녀가 그녀를 돕는 게. 무지했다, 네가 그녀를 믿었던 게. 무례했다, 그가 사과하지 않는 게. 이렇게 되는 거죠. 사람의 성격일 때 뭘 쓴다? 의미상의 주어로 of를 쓰고 그럴 때는 이런 것들이 있다. 사람의 성격. 따로 외울 필요는 없고요. to부정사의 단순 시제는 뭐다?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다. 근데 여기 볼게. 보이는데 뭐 보여? 그들이 네, 실수를 만들었던 것처럼 보이지. 보이는 건 현재지. 실수 만들었던 건 언제야? 과거지. 그럼 어떻게 바꾸는 거야? 그들은 보인다. 이전에 실수를 했던 것처럼 보이는 거죠. to부정사의 과거형 뭐로 표현한다? to have 피피로 표현한다. 됐지? 이해만 하면 이것도 어렵지 않다. 네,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의미상의 주어를 찾아, to부정사의 주어를 찾으라는 얘기야. 우리 회사는 결정했다. 네, 그 지점 중에 하나를 폐쇄하기 결정했다. 뭐, 누가 폐쇄하는 거니?
우리 우리 회사.
우리 회사가 폐쇄하는 거죠.
회사.
쉬워 쉽지 않았다. 그가 뭐하는 말하기 쉽지 않았죠. 누가 위너가 될 거라고 말하기 쉽지 않았죠. 누가 말하는 거니? 그가 말하는 거죠. 의미상 주어지. 그지?
Of.
Irresponsible, responsible 책임 있는, 책임감 있는 이거든. irresponsible 뭐야? 책임감 없는 이죠. 그것은 책임감이 없는 것이었다. 그녀가 뭐하는 게, 그녀의 아이를 혼자 남겨둔 게 수영장에. 그죠? 뭐죠?
응.
네, of죠. 의미상 주어죠. 네, 물론 허, 허, 허가 의미상 주어하지만.
그녀는 부탁하죠. 그녀의 아들에게 뭐라고? 눈을, 네, 그러니까 개를 보고 있으라고 부탁하는 거죠. 뭐 할 때? 그 개가 그녀가 나가 있을 때. 뭐죠? 의미상 주어는 her son이죠. 그래서 의미상 주어를 찾아라. 아, 얘네 문제 다 풀고 있지, 지금 집에 와서?
네.
네.
아, 여기서
네, 그 다음에 어법상 옳으면 오하고 틀린 부분은 네, 고쳐 쓰시고. 그녀는 결정했다. 뭘 결정했냐면 그녀가 받으려 결정했다. 그 직업 제안을. 이상하지?
그냥 헐.
그녀가 있는데 for를 굳이 쓸 필요가 없죠. 네, 오랜 시간이 걸렸다. 내가 뭐 하는데? 집을 청소하는데. 뭐죠?
아, me를 틀 앞에 써야 돼요.
to, 앞에 for를 써야지. for를 써야죠. 물론 아예 me를 빼도 틀린 건 아니죠. 그지? 아, 아니구나. 이거 앞에 I구나. it이 아니라. 어, 그러니까 me를 빼야 되겠네. 그래서 I가 있잖아.
에? 저 I야.
아니, 주어가 똑같을 때는 한
어, 주어가 똑같으니까. 그래서 나 it인 줄 알았어, 이게. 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시험에 it이다.
이십.
it이다. 그러면 for me를 쓰는 거고, I다 라고 하면 주어 따로 있으니까 쓸 필요 없는 거지. 또, 그러니까 장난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보고. 네, 보자. 메리가 보이는데 어떻게 보여? 문제를 수년 전에 풀었던 것처럼 보이는데, 보이는 건 언제니? 현재지.
네.
근데 풀었던 건 수년 전이니까 to부정사의 과거 형태인 to have 피피를 써야 되겠죠.
Solved.
그치? 불가능한데 뭐가 불가능해? 일어나는 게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는 건 불가능하고 누가 일어나는 거야?
네.
내가 일어나는 거죠. 맞네.
네, 맞아요.
그치? 네.
아, 이십이다.
십 번. 보인다. 뭐처럼 보냐면 그들이 함께 과거 일했던 것처럼 보인다. 보이는 건 현재죠? 일했던 건 언제야?
과거.
과거지. 그러니까 they seem to have worked together in the past.
To have worked together.
쌤은 예상하죠. 내가 끝낼 거라고, 그 프로젝트를 곧 끝낼 거라고 예상하죠. 쌤은 기대하죠. 내가 뭐 할 걸 기대?
어, complete the project.
Expect to complete the, the project soon 이렇게 된 거죠. 그러니까 to부정사에 약간 좀 미래 성질이 들어가니까 미래일 때 그냥 to로 바꿔도 상관없죠. 그치? 그 남자는 자랑스럽대. 그가 뭐였대? 발명했던 게 자랑스러웠죠. 그 기회를. 자랑스러웠던 건 과거지만 발명했던 그 전사실이지. 그러니까 그 남자는 자랑스러웠죠. 뭐가 자랑스러웠어?
To have invented
To have invented 이렇게 하는 게 자랑스럽죠. The machine. 네, 나의 아빠는, 아, brother는 약속했대. 뭘 약속했어? 그가 repaint, 벽을 다시 칠하겠다고 약속했죠. 나의 brother는 약속했죠.
To repaint the wall.
To repaint the wall. 왜냐하면 앞에다 for him을 쓸 필요가 없는 게 he가 얘기 때문에 그럴 필요 없는 거죠. 그치? 의미상의 주어는 따로 쓸 필요가 없을 때 안 써야 된다. 문장을 완성하시오. 네, 보면 내가 거기에 혼자 간 것은 경솔했다.
It was careless
It was careless는 사람의 성격 확인하고요. 그 다음에 of you to go there alone이죠.
you to go there.
그래서 그 영화는 너무 무서워서 그들은 볼 수 없었다. The movie was too scary.
To scary.
너무나 무서웠죠. 뭐 하기는.
To
근데 to watch라고까지는 나와야 되는데 누가 보는 거야?
For them.
For them을 써줘야 되죠. 의미상주어 써야 되겠죠. 그래서 네, 여기 써줘야 되고요.
저 to랑 for이
네. 법원은 그에게 명, 명, 벌금을 내고 명령했다. The court, court ordered, 맞죠?
Order for him.
Him, ordered him.
그냥 him 아.
목적어니까. For him 하면 안 돼. 목적어 자리니까.
To pay.
Him to pay.
To pay.
For him을 쓸 필요 없는 거지.
네.
나는 너에게 펜을 빌려주지 않은 것은, 내, 너, 그가 나의, 너에게 펜을, 펜을 빌려주지 않은 것은 이기적이었다. It was selfish 했죠?
It was selfish
근데 어, 뭐가 selfish 했어?
of you. Of you.
Of, 누가, 누가?
Me.
Of 그가.
아, him.
Of him to lend you his pen이지.
To lend. To lend.
그죠? 이거 써줘야죠. Of him이지. 왜 of인지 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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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상주로 항상 다시 생각하시고요.
Of you.
데이비드 생각을 괄호 안의 말과 to부정사를 활용하여 다시 쓰시오. 제이나 뭐가 잘못했니? 어, 보이는데 그녀가 아마도 화난 것처럼 보여. 그녀의 그 boyfriend한테 화난 것처럼 보여. 라고 했더니 제이는 seems to
Jane seems to upset.
어, B?
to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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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 upset.
Upset.
Upset은 형용사야. 여기서 형용사. 그렇죠? 화난 것처럼 보인다죠. 됐지? 네. 아, 자, 확인해 볼게.
네, 맞습니다.
음. 어, 됐죠? 네, 그 다음 거 봅시다. 뭐야, 갑자기 나와.
어, 뭐야. 메모 좀 기본으로 이천십구 정답 해설. 어, 저거
음, 왜 나와, 갑자기?
저거 하면 갑자기 막 끊기고 그러는데. 어, 안 먹어요.
안 먹어.
먹고. 뭘 먹어?
먹는 거,
그냥 먹어, 태준아.
네. 네, 진짜.
아니, 아니, 궁금해서 그렇지, 갑자기.
네, 넘어보자. 넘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화 먹으면 다 입으로 들어가는 거냐?
음, 녹화 중입니다.
귀를 먹어.
어, 녹화 중인가? 잠깐만.
나니?
다운됐지? 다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요.
응, 빨리빨리 해요, 그럼.
빨리? 그래.
다 말, 다 알잖아요.
됐네. 어차피 답 다 알잖아요.
어?
선생님 책으로 잡혀요, 책으로.
다운된 거 같은데?
전 껐다 해야 될 텐데. 안 돼. 어, 진짜, 진짜.
네, 된다?
어,
아, 된다. 해보자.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prescription이 뭐니?
Prescription.
음, prescription.
처방전.
처방전이지. 그죠? 아, 네. 다시. 처방전만이 필요한 그 약은, 네, should not share, 공유되지 말아야 된다. 왜냐면 그것이 처방되어지기 때문이죠. 환자의 특정한 상태를 위해서 처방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아마 알러지를 일으킬지 모르지. 뭐에? 물질에, 너는, 너 어떤 물질에? 다른 사람, 다른 약에 있는 물질 알러지가 일지 모르는 거죠. 그래서 위험한데 뭐 하는 게 위험해? 그것을 먹는 건 위험한 거죠.
어리석다. 네가 뭐 하는 거야? 어리석다. 다른 사람이 처방된 약을 막, 막는 건 어리석다. 이렇게 되는 거죠.
Of.
Of, you,
음.
To.
to, take.
이 take,
이 약을 먹다 할 때 eat 하진 않지. 밥같이 먹는 사람은 없을 테니까. 그치? 네, eat 하면 안 되고 take를 써야 되는 거 조심하시고요.
똑같이 먹는 사람 약을 이렇게 먹을 수도 있잖아. 숟가락 퍼먹어가지고.
네, 그 다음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알약.
알약 씹어먹는 알약.
이 번. 다음에, 모든, 네, 커다란 ape 중에, ape가 뭐죠?
유인원.
유인원 중에, 근데 뭘 포함하는, 침팬지나 오랑우탄이나 고릴라나, 그리고 bonobos를 같은 그런 것들은, 네, 그것들은 믿어지는데, 믿어지는데 어떻게 믿어지냐면, 네, 가장 가까웠다고, 인간에게 생물학적으로 가장 가깝다고, 가까웠었다고, 뭘까?
To. 가까워.
가까웠었다고 온 것 같지?
To have been.
그치? 네. 지금은 아닐 테니까, 그지? Have been.
지금도 뭐, 지금
네, 지금도 그러냐? 그럼 이거 좀 논쟁이 붙을 수 있는데, 그러면?
지금도 맞지 않나?
네, 잠깐만. 확인해 볼게.
둘 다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내가 앞뒤로 보면 둘 다일 수 있는 것 같은데.
근데 보노보가 뭐야?
이 몇 번 문제는 B지.
몰라.
어, 네. 지금까지 된다고 봤네요. 네, B네. 그래서 난 이게 주, 없어진 건 줄 알았는데 지금도 있다면 이렇게 되겠네요.
태준이의 미래 오스트랄로피테쿠스.
다시, 그 다음 들어봅시다. 실제로, 실제로 대략 구십팔 퍼센트 우리의 유전적인 구성의 구십팔 퍼센트가 똑같은데 bonobos랑 똑같은 거지.
음.
그렇죠? 너희들은 백 퍼센트지? 어, 신체적으로 그들은 가까운데 뭐랑 가깝냐면, 네, 오스트랄로피테쿠스와 같죠. 그러니까 뭐냐면 뭐 중에 하나, 네, 초기 조상들 중에 하나인 거죠. bonobos는 걷는데 뭐에 뭐로 이, 그 two feet 두 개 발로 걷죠. 그죠? 더 자주, 더 쉽게, 뭐보다 다른 유인원보다. 그리고 매우 영리하죠.
음.
야생 bonobos는 단지 발견되어지는데 어디서 발견되어져? Democratic Republic 콩고의 민주공화국에 발견되어지는 건데 그것이 어떤 거냐면 아프리카 나라죠. 고통받고 있는 수년간의 잔인한 전 내전으로 고통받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나라인 거죠. 보노보 개체수가 믿어지기를 뭐 한다고 믿어져? 날, 매우 감소하고 있다고 믿어지죠. 뭐 때문에? 이 싸움 때문에 감소하고 있다고 믿어지는 거죠.
현재 아니야?
그러면 지금, 지금 이것도 논쟁이 붙을 수 있는데
Decline.
지금입니다.
지금 감소하고 있다고 믿어지고 감소했었다고 믿어지는 건데 뭐가 더 옳지는, 근데
감소하고 있어요.
감소하고 지금도 계속
얘는 뭐로 봤냐면 이걸로 봤어요, 지금.
역시.
그렇죠?
아.
감소했었다고 믿어진 거야. 그래서 지금이 아니라 예전부터 감소했다는 뉘앙스로 지우고 싶었나 봐. 그렇죠?
지금 진짜 하고 있지.
이것도 아마 논쟁이 붙을 수 있고요. 그래서 그것이 필요하다. 뭐가 필요해? 그것들을 뭐 하는 게 필요해?
보호하는
보호하는 게 필요하다. 뭔 얘기가 나오겠네. 네, 그럼 뭘까? To 보호하다.
protect.
Protect 써야 되겠고. 누가?
아, for.
For,
네.
Us, us 아니야?
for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나왔네.
Us? 아, us?
인간이. 인간이.
Human?
어, humans 이렇게 나왔네요.
어, 써도 될 것 같아.
네, us에 상관없고요. 네, 답에는 이렇게 나왔다는 거고.
인간.
에이비, 그러니까 이것도 보면 알지만 에이비가 시험에 나올 때 이렇게 주면 안 되고 명확한 어떤 근거를 제시해 줘야 되거든. 그래서 to 정사인지 아니면 to 에이피피인지를 정확히 줘야 돼요, 사실은.
아, 이번에 나왔네. 뭐 나왔네, 여기.
그치? 여기 좋고, bonobos에 대한 설명은 틀린 것은 뭐죠?
삼 번.
삼 번. 그죠?
저녁이 아니라 공부는 내가.